자, 먼저 유형 일에 한해서 여러 가지를 좀 정리를 해드릴 건데, 일 단계에서 영어 수학 필기고사 점수로 한번 거르고 일 단계 합격자에 한해서 이 단계에서 면접이 진행이 되죠. 그렇다 보니까 면접을 망쳤는데도 붙었다라는 후기들도 다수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면접보다는 필기고사의 영향력이 조금 더 크지는 않을까 예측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유형 일과 유형 이 둘 다 이 단계 반영 비율이 면접이 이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유형 일이 유형 이에 비해서 면접의 중요도가 상대적으로는 낮다고 봅니다. 이는 다르게 말하면 필기고사 점수가 좀 많이 안 좋은 학생은 어, 면접을 아무리 잘 봐도 필기고사 점수까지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결과를 뒤집어 버리기는 약간 어렵긴 할 거다라는 말이 될 수 있겠죠. 어, 유형 일은 면접 질문의 경우 대부분의 학과에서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와 같은 인성 면접으로 시작을 했고요. 이후 전공 기본 지식, 이후에 전공 심화 지식 순서대로 진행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으로는 뭐 전공 분야에 대한 자기의 생각이나 뭐 아니면 뭐 마지막 할 말이나 뭐 이러한 마지막 질문들을 건네시면서 면접이 종료되었다 고 후기가 많이 작성이 되었습니다. 자, 면접 시간은요, 짧게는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정말 정말 길면 십 분에서 십일 분, 십이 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접을 짧게 봐서 아, 나한테 궁금한 게 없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짧게 보고 붙은 학생들도 꽤 있어요. 이미 필기고사 점수가 압도적이어서 아마 내부적으로 이미 결정을 하고 면접을 짧게 봤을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거의 대부분의 면접이 십 분 안쪽으로 끝날 겁니다. 평균적으로는 한 칠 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의 대답 길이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지겠죠. 자, 다음으로는 유형 이입니다. 해당 전형은 필기고사 없이 토익, 자격증, 전적대, 전적대 성적, 뭐 서류, 대외활동 등등을 기반으로 일 단계에서 합격자를 발표를 하고요. 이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이 단계에서 면접을 진행합니다. 당연히 필기고사가 없이 서류를 기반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거다 보니까 면접 비중이 꽤나 높겠죠. 근데 모집 요강을 보면 유형 일이랑 유형 이가 면접 비율이 똑같거든요. 반영 비율이 이십 퍼센트로. 그렇긴 하지만 어차피 유형 이로 지원을 하는 학생분들이 다 성적이 좋을 거예요. 뭐 사 점 삼, 사 점 사, 사 점 오도 있겠죠. 그리고 다들 대외활동 열심히 했을 겁니다. 그리고 다들 토익 잘 봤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 서류에서 명확하게 차이가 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합격자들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사실 어 제대로 거를 수 있는 부분이 면접 쪽일 것이고, 어 그에 따라서 면접의 중요도도 꽤나 높아지겠죠. 그리고 유형 이는요, 여러분들 서류를 기반으로 보는 면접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 블라인드 면접이 아니라고 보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출한 모든 서류는 교수님들이 보고 계신 상태로 면접을 본다 라고 생각을 하면 편하겠습니다. 자, 유형 이의 특징으로는 제출한 서류, 특히 실적 증빙 자료를 기반으로 심층적인 질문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성적증명서에서 F를 맞은 과목을 콕 집어서 해당 수업에서 배운 내용에 대해서 말해보라고 하거나, 아니면 뭐 제출한 대외활동 증빙 자료를 콕 집어서 어떤 프로젝트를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했는지 계속 꼬리 질문으로 물어보거나 하는 등의 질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전적대학교의 성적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전적대 학교 레벨을 좀 중요시 여긴다. 뭐 중경외시 라인 정도를 선호를 하겠죠. 성대니까. 그런 의견들도 꽤나 많이 보였고요. 유형 이의 경우는 면접 시간이 최소 십오 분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기 중에서 정말 정말 길게 면접을 본 학생은 삼십 분 이상으로 길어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 면접 시간이 길다는 건 당연히 유형 일보다 전공 질문이 두 배, 뭐 세 배 정도는 많아질 수밖에 없고, 전공 질문의 수준 역시 꽤나 딥하고 심층적일 것입니다. 당연하죠. 뭐 성적이 좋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보는 면접이기 때문에 물어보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어, 그래서 유형 이 지원하신 학생분들은 여러분들 전적대에서 배웠던 전공 과목들 있죠. 그 과목들 전체적으로 잘 공부를 하고 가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성균관대학교 편입학 면접 모집 요강부터 뭐 후기, 제 컨설팅 경험 등등을 이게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종합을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편입학 면접은 교수 by 교수, 학과 by 학과가 너무나도 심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기반으로 가이드라인을 삼아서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를 좀 꼼꼼하게 여러 가지 많은 경우의 수를 대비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성균관대학교 편입 면접 관련해서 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이후에 삼육대, 뭐 과기대, 아주대 여러 가지 학교들 쭉 다룰 예정인데 다른 학교 면접 관련 정보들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꼭 알림 설정 해두시길 바래요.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원쓰였습니다.